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맞다! 보라색만 났어.
그리고 아까 내가 어떤 거 스펠을 설정하려고 그랬는데 미니맵 이동을 꺼야겠는데 미니맵 이동이 어디서 끄더라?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아, 어딨냐? 어딨지?
금방 가요.
아, 아 여기 있다. 오케이. 미니맵 이동 껐습니다. 아, 아까 아까 마우스가 돌아가 버려가지고 뭐 상대방이 말자 혼자 불러서
어우, 이슬!
혼자 불러서
참견하긴!
오, 이렙 되면은 저거 진 킬각이죠. 그냥 이평 큐에서 그냥 전멸로 달, 달려주고. 그리고 이렙, 그러니까 이렇게 킬각 잡히면 그냥 최대한 이렙 빨리 잡아주고요.
어지러워.
저거 잡죠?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킬각이 없어요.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아, 진짜? 그냥 쭉 뺐네요. 이즈가 평타 한 대 쳤으면 그거 저거 죽은 건데 이즈가 풀도 있어.
어우, 이슬!
왜 안 잡았지?
참견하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근데 오른은 뭐 그렇게 별로 무섭지가 않더라고요. 뭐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한 라인 더 먹고 할까요?
맞다! 보라색만 났어. 깽깽이 발로 갈까요?
저거 말자도 피도 아예 깎아주고 가. 그러니까 집 가기 전에 이런 식으로 한 번씩 깎아주고 가면 좋아요. 왜냐면 제가 다음에 올 때 저기 상대방이 피가 까여있는 상태니까 상대방은 집을 갔다 오거나 아니면은 다음 턴에 딸 수밖에 없어요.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집 갔지롱. 지금 돈이 두둑하죠?
어?
근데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그냥 바로 씨앗으로 산단 말이에요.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왜 인장을 가느냐, 제가 그 설-, 룬, 그 뭐냐, 제 아이템 트리 설명 중에 이 암흑의 인장을 간다는 걸 설명이 있는데, 예, 주문도둑의 검에서 얘를 가면 오백 원이 들어요. 근데 암흑의 인장을 사잖아요. 그럼 삼백오십 원밖에 안 들어요. 물론 돈 버는 게 조금 딸리긴 한데 뭐 돈도 적당히 벌면서 딜도 올릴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합니다.
아예 사백 원, 사백 원 모으고 가죠. 파밍하느라 좀 늦어, 늦었긴 했는데. 골드.
금방 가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 이 돈템을 사시면은 이 돈템, 아, 주문 도둑검, 주문 도둑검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거 다음 거로 업그레이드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뭐 도란링이나 아, 제가 말했던 이 암흑의 인장을 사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해요.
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제가 초창기에는 제가 초창기에는 도란링을 갔어요. 암흑의 인장 나오기 전에. 왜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돈템 다음 거 업그레이드하는데 오백 원인데 도란링은 사백 원밖에 안 하거든요.
우와, 어지러워.
백 원이나 아낄 수 있는 거예요. 백 원이나 아끼면서 물론, 물론 돈 버는 거야 조금 딸리긴 하지만 차라리 그 돈 조금 버는 것보다는 그냥 딜을 확실하게 올려가지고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보인다고.
라인 밀어주고. 아까 피가 없었나? 진이 집을 갔나? 아,
난다.
그냥 잡죠 그냥.
보라색만 났어.
아, 맞네. 아, 믿음이 하죠, 믿음.
어우, 이슬.
믿음이 하니까 살이 너무 졌지. 아, 이거 아들었다.
금방 가요.
저거 그냥 아무나 킬각이거든요, 이거. 다음번에 얘 킬각 저만 있어요.
갈까요?
깔끔하죠? 한 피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으면 그냥 바로 킬각이에요. 저거 아, 애니 오니까 그냥 바로 킬각 하죠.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그냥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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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유쾌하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변이 걸, 걸면 그냥 아무것도 못하죠.
맛 좀 봐라.
이렇게. 이거는 제가 바-, 지금 큐삼마잖아요. 그러니까 집 갑시다. 저 같은 경우는 큐삼마니까 이게 딜이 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minion leash 해줄 때, minion leash 해줄 때, 그, 이제, 딸피 남은 미니언들을 쳐주면서 Q로 긁어주면 됩니다.
어우, 이슬. 참견하긴.
음. 룰루 왜 이렇게 잘하냐, 양악해버리네. 감사합니다.
금방 가요.
아, 미, 미, 미니베이비 돈 껐지.
잠시만요. 방송 체크 좀 할게요.
깽깽이 발로 갈까요?
아, 지금 게임 소리 큰, 큰가요? 잠시만요. 볼륨 믹서. 아, 그 클라이언트 소리를
어?
다 줄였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근데 애들 빼는 거 같죠? 와든가? 애니 위험한데 이렇게 삥 돌아오니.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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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세요, 왜 안 와? 다이브.
공격 회피!
다이브. 애니야, 다이브. 애니야. 저만 들어주세요. 다음 웨이브 때 킬각.
맞아! 보라색만 났어.
신 잡죠? 신 잡죠?
우와, 어지러워.
오케이, 애니.
적을 처치.
아, 응, 보시 안 오고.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진안 나간 거 같죠? 멘탈 터졌죠? 오케이, 점프 한번 해주면은 깔끔하게. 얘 또 따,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또
적게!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타워, 타워 깹시다. 아, 타워. 타워 깹시다, 타워. 그냥 저는 제가 할 거는 변이 하나밖에 없어요.
크다 커! 진짜 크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은 또 빼죠, 이제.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뭐하니? 지금 이렇게 보면 조금 불안하긴 한데
우와, 어지러워.
이거 이거 보이죠? 방금
도망가!
지원. 방금 같은 경우에는 대신 킬각을 어떻게 잡냐면 일부러 제가 Q를 맞아줘요. Q를 맞아준 다음에 그냥 변이 걸면 돼요.
맞다!
이즈 쉴드 씌워주고 집 갑시다.
보라색만 났어.
아, 얘가 빨대가 있긴 한데 끝. 터졌죠, 저거. 진짜로 터졌어요. 쩌랭각이죠?
기지로 복귀.
이번 판도 깔끔하게 이기네요.
깽깽이 발로 갈까요?
자, 이걸로 바꿔주고. 그리고 항상 그리고 항상 그 핑와 같은 경우에는 두 개씩 사주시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사긴 했는데 이렇게 상대방이 지울 것 같다 싶으면은 그냥 두 개 사갖고 가고요.
금방 가요.
만약에 상대방이 눈치를 못 챘다, 안 지울 것 같다 그러면 그냥 한 개만 사갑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돈 절약이 돼요.
어우, 이슬!
그 제가 옛날에 시즌 삼 때 그때 현자의 돌 있을 때, 현돌 있을 때 그때 진짜 힘들었던 게 뭐냐면은 그 현자의 돌 그, 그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현자의 돌 같은 경우에는
삼경언니! 깽깽이 발로 갈까요?
현자의 돌 같은 경우에는 그 초당 초당 골드 초당 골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트위치 정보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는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여기 핑 하나 박아주고 여기다 하나 박아주고요. 저기 미드 가도 될 것 같은데 알 따죠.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는 게
올라갔나? 설마?
예쁘게!
이제 뺄게요.
맞다! 보라색 맞았어!
뺄게요. 여기 와드였죠? 왠지 딱 불안한
대박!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대체 딸 수 있냐? 이거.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야, 전멸이야지.
슝!
엥? 이지야, 뭐하니?
금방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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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전장의 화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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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그, 그거를 궁을 못 맞추니?
깽깽이 발로 갈까요?
저 그래도 이즈 잘 컸죠? 아, 근데 구원 좀 사야 되는데 돈이 없네.
맞다! 보라색 맞았어.
아, 그리고 이제 슬슬 이때쯤에 한 탈진으로 바꿔주세요.
쭉쭉!
근데 이렇게 팀이 잘 커버릴 경우에는 솔직히 탈진까지는 필요 없거든요.
어우, 이슬!
와, 이거 진짜. 어, 빨리 빨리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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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음, 궁 있으니까 안 죽거든요. 아까 와드 있었죠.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엄마가!
쟤네 소리 안 치나? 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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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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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날뛰고 있습니다.
죽여, 죽여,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쉴드. 이런. 빼, 빼, 빼. 위에서 올라올 것 같아. 안 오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빼, 빼, 빼. 어디가, 뭐해, 뭐해, 뭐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왜 앞으로 가고 있어? 뒤로 와야지.
깽깽이 발로 갈까요?
야, 거기 와드 아니야? 너 죽어. 네? 내 뚝배기를 맞아 죽네. 자, 이렇게 하고 핑와 두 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죠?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아, 좀 세 개 살까요? 세 개 쓰니까. top은 아직도 안 하고 있네.
금방 가요.
끝나긴 했지만. 트위치. 그냥 top 찌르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냥 top으로 가지 그래. 왜 골로 가?
맞다! 보라색 맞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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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잡아. 아, 쟤 대시 들었구나. 이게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이슬.
저 버프 걸어줘야 돼. 롤롤롤롤.
어마가!
점멸 쓰고 버프 걸어줬으면 잡았을 텐데 제가 아까 점멸을 써버린 바람에.
우주의 총공격이다!
제가 한번 리신 낚는 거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타이밍이 안 되네요.
어지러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잠깐만. 그러니까 오히려 룰루를 할 때 리신하고 제드 같은 종류는 활용하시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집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지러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맞다! 보라색 맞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안 빨리는구나.
학살 중입니다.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저 그냥 집 갈게요.
어마가!
어쨌든 유지하고 싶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뛰어서 집 가도 돼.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엥, 일부러 안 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가 점멸 안 썼으면은 빨렸죠? 그대로. 사망. 일부러, 일부러 그, 킬,
금방 가요.
하나 집중하고 싶다.
학살 중입니다.
경험치까지 올라가게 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무난하게 승천해 볼게요.
맞다!
저기 상대방이 잘 도망가니까
보라색 만났어. 어마.
승천의 부족으로 추노력을 높여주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구십 골드.
제대로 놀려주마.
아 근데 저 이렇게 세냐? 오른.
금방 가요.
아까 불, 불 그 들어오는 데미지 보고 시겁, 시겁했어요. 그 마치 럼블 불처럼. 아까 좀 시겁했습니다. 아까.
어우, 이슬. 참견하긴.
이 몸이 없어가지고 네, 아군한테 W랑 와 사서 사서 와드 두 개 사고 끝내자.
빵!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이번에 끝납니다. <laughs> 이제, 이제 벽임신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깽깽이 발로 갈까요?
이상한 상대방은 세 명밖에 안 하는 거 같네. 일단 빨리 끝내자.
어? 이 사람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상대방 안 멀어져야겠어. 안 날라가. 내 곁에 있을 때 안 날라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지러워.
더블 킬.
금방 가요.
제압되었습니다.
어마가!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깔끔하죠?